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요즘 자영업 하시던 분들 정말 많이 힘드셨죠? 폐업을 고민하거나 최근 가게 문을 닫으신 분들도 많으신데요. 오늘은 그런 분들에게 꼭 필요한 정부 지원 제도를 소개해 드릴게요. 가게 철거비만 해도 수백만 원인데 정부에서 도와준다고요? 맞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가 폐업 소상공인분들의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 점포 철거 및 복구 비용 지원금을 기존 400만 원에서 600만 원으로 확대했습니다. 누가 받을 수 있고 어떻게 신청하는지 지금부터 설명드릴게요. 1. 어떤 제도인가요? 이 정책은 폐업한 소상공인이 가게 철거 및 원상 복구를 진행할 때 발생하는 비용을 정부가 최대 600만 원까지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 정식 명칭은 희망리턴패키지 점포 철거 및 복구 지원 사업이고요. 2025년 2차 추가 경정 예산 171억 원이 반영되면서 기존 400만 원 한도에서 600만 원으로 상향되었습니다. 단 모든 비용이 무조건 지급되는 건 아니고요. 신청 자격, 심사 절차, 증빙서류 제출 등 요건을 충족해야 받을 수 있습니다. 2. 누가 받을 수 있나요? 지원 대상은 2025년 7월 11일 이후 폐업하신 소상공인입니다. 개인 사업자든 법인 사업자든 모두 가능하고 임대 사업장이든 자가 사업장이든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다만 임대의 경우 임대차 계약서가 필요하고 자가 사업장은 별도 조건이 있을 수 있으므로 공고문 확인이 꼭 필요합니다. 정리해드리면 폐업일이 2025년 7월 11일 이후일 것, 사업자 등록증이 본인 명의일 것, 철거 및 복구 비용 발생이 실제 확인될 것, 임차 계약서, 철거 견적서 등 증빙서류 제출 가능할 것. 이 조건을 갖춘 분이라면 신청 자격이 있습니다. 단 최종 판단은 공고 기준에 따르기 때문에 정확한 확인은 꼭 필요합니다. 3. 어떤 비용까지 지원되나요? 주요 지원 대상은 철거와 복구에 들어가는 실제 비용입니다. 예를 들면 벽체나 바닥 철거, 전기, 수도 철거 마감, 간판 철거, 도배나 페인트 복구, 기타 원상 복구 항목 등. 다만 모든 항목이 자동으로 지원되는 건 아니며 실제 견적서, 세금 계산서, 철거 전후 사진 등 증빙 자료가 필요합니다. 또한 공고에 따라 세부 항목 제한이 있을 수 있으니 무조건 다 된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반드시 확인하셔야 해요. 4. 신청은 어떻게 하나요? 신청은 희망리턴패키지 사업 공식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 접수할 수 있습니다. 주소는 sbg.o.kr. 7월 31일자로 600만원 상향 기준이 반영된 수정 공고가 게시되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확대된 기준에 따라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청 절차는 이렇게 진행돼요. 1. sbg.o.kr 접속. 2. 점포 철거 및 복구 지원 항목 클릭. 3. 본인 인증 및 폐업 사실 확인. 4. 철거 계획서, 견적서, 계약서 등 서류 제출. 5. 심사 후 승인 후 지원금 지급. 온라인 접수는 가능하지만 단순 클릭 몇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꼼꼼한 서류 준비와 실제 심사가 필요합니다.
5. 아직 폐업 전인데 준비할 수 있나요? 네. 아직 폐업하지 않으신 분이라면 지원 요건을 미리 확인하고 준비하시는 것이 좋아요. 예를 들면 폐업 예정일이 7월 11일 이후인지 체크, 철거나 원상 복구 계획이 실제로 있는지, 계약서, 견적서, 사업자 등록증 등을 준비할 수 있는지, 철거 비용 증빙이 가능한지, 이런 항목들을 사전에 점검해두면 막상 신청할 때 훨씬 수월하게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6. 7월 31일 이후 뭐가 달라졌나요? 오늘 2025년 7월 31일부로 지원금 상향이 반영된 수정 공고가 정식으로 게시됐습니다. 이전에는 400만원 한도였지만 지금부터는 600만원 기준으로 지원 신청이 가능해졌고요. 앞으로 신청하시는 분들은 공고문에서 적용 일자를 꼭 확인하시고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7. 이런 분들께 특히 해당됩니다. 최근 폐업하고 철거비 부담이 컸던 분, 임대계약서에 원상 복구 의무가 명시되어 있는 분, 간판 철거, 설비 해체에 수십에서 수백만 원이 들 예정인 분, 정리하고 싶은데 철거비 때문에 고민 중이신 분, 이제는 혼자 부담하지 마세요. 정부가 최대 600만 원까지 도와드립니다. 8. 자주 묻는 질문. 1. 철거는 이미 했는데도 받을 수 있나요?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폐업일과 철거일, 증빙자료 보유 여부에 따라 달라지므로 꼭 공고 기준 확인 또는 개별 상담 권장드립니다. 2. 법인 사업자도 신청 가능한가요? 네, 이번 사업은 개인법인 모두 대상입니다. 3. 자가 건물인데도 신청할 수 있나요? 일부 자가 사업장도 포함되지만 공고마다 조건이 다르기 때문에 해당 여부는 공고를 통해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4. 신청하면 바로 받는 건가요? 아닙니다. 신청 후 심사 과정을 거쳐 최종 승인된 경우에만 지급됩니다. 9. 핵심 요약. 지원 정책명 희망리턴패키지 점포 철거 및 복구 지원. 지원 금액 최대 600만원 기존 400만원에서 확대. 대상자 2025년 7월 11일 이후 폐업한 소상공인. 신청 방법 sbiz.o.kr을 통해 온라인 신청. 시기 2025년 7월 31일 수정 공고 반영 이후부터 적용. 폐업이라는 건 정말 쉽지 않은 결정이죠. 하지만 폐업 이후에도 남는 정리 비용, 철거 부담까지 너무 크다면 그건 개인이 감당하기 힘든 부분입니다. 이번 지원제도는 그런 상황에 처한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 위한 정책이라는 점 꼭 기억해 주시고요. 오늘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영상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